네, 저는 아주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오래 근무를 했고 최근에는 은퇴했습니다. 김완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말 그대로 자기 주도하는 학습이죠. 우리가 과거에는 이제, 어, 학습 내용이라든지 학습 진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이제 본인이 아닌 그 학교나 교과과정이나 또는 교사들이 만들어서 그거를 제시를 하고 학생들에게 그걸 따라오게 하는, 그걸 이제 소위 주입식 교육이라고 불렀던 거죠. 근데 그 교육이 갖는 장점도 무척 있습니다만은 현대사회에 아주 중요한 그런 능력들을 키우는데 장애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십 년 전부터 어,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개념이 이제 중요성을 갖게 되고 학교에도 도입이 된 거죠. 결국은 학습 목표를 세우고 어떤 식으로 그 달성할지에 관한 계획도 좀 세워보고 실행해보고, 그리고 실행하는 과정이나 이런 데서 좀 잘못됐다 싶으면은 그걸 또 다시 바꾸고, 이렇게 해서 조력을 조금 얻기는 한, 한다 하더라도 배움의 주체가 교사나 부모가 아니라 본인이 되는 그런 학습이라고, 어, 말할 수가 있겠죠. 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어, 학습에 관련한 행위를 할 때 왜 하는지 하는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왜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안 하고 그냥 학교에서 하라니까, 선생님이 하라니까, 남들도 하니까, 이거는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부를 수 없죠. 그 다음에 왜 이렇게 해야 되지? 하는 질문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으면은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어느 정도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그런 질문이 필요가 없죠. 학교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뭘 해와라 그러면 그거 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해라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고, 저렇게 하라 그러면 저렇게 하면 되는 거고, 외우라 그러면 외우고, 어, 풀어라 그러면 풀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학습이라는 측면에서만 생각을 해보면 그게 효과적이에요. 어떤 의미에서 효과적이냐면은 자기주도 학습이 아닌 기존의 방식의 학습은 했던 거나 봤던 거, 익숙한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해결 능력이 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우리가 닥치는 문제들은 굉장히 다양해지고 학습 내용들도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과거하고 달리. 그러니까 그런 그 새로운 것들, 다양해지는 학습 주제들, 이런 것들을 학습해 나가는데 자기주도성이라는 게 굉장히 효과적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학교에서 음, 뭐라 그럴까요? 과거에 이제 지필 검사, 지필 시험 이런 걸 하다가 수행평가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 이제 수행평가라는 것이 이 현실적인 문제 해결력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키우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수행평가를 위해서 어떤 수행 과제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어, 목표를 세우고 실행을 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물론 외부적으로 선생님이나 교사나 다른 지침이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자기 동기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자기가 목표를 세우면은 이거 내가 세운 거기 때문에, 이게 그 영어로 이제 involvement라고 부르는데, 자기가 관여가 돼 있단 말이에요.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동기가 생겨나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재미가 생기고, 하란 대로 하다가 안 되면은 재미가 아니라 좌절이 생기는데, 이 자기주도 학습은 하다가 안 됐을 때 재미가 생겨요. 어, 이거 뭐지? 왜 안 되지? 네, 이걸 통틀어서 자기 동기화라고 부를 수 있어요. 그거 아주 강력한 파워를 갖죠. 두 번째는 학교라는 장면이 이제 학습, 소위 말하는 아카데믹한 그런 학업 과제들만 배우는 데는 아니에요. 네, 지금 이제 뭐 그 대학 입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교과과정 중심으로 돼 있지만은, 사실은 거기서 학교를 마치고 나와서 하나의 그 건강하고 주도적인 시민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런 다양한 태도와 능력들을 키우는 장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자기주도 학습은 바로 삶을 자기주도적으로 만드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 자기주도적인 삶을 살지 않으면은 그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제 그 사람이 죽을 때 후회하는 뭐 오십 가지, 백 가지 뭐 이런 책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책에 거의 예외 없이 후회하는 것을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 내가 남의 삶을 살았구나 하는 거예요. 자기 주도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의 목적, 목표 이런 것들을 세우고 나름의 나에게 적합한 방식들을 세우고 그것을 사회적인 어떤 폄하나 비난이나 또는 칭찬이나 이런 거와 관계없이, 예, 자기가 세운 대로 밀고 나가 보고 그 과정에서 배우는 거, 이거는 엄청난 거죠. 그런 점에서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키워주는 거는 단순히 공부 성적을 좀 좋게 하는 것을 넘어서는 훨씬 중요한 의미를 갖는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어떻게 그러면은 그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또는 태도를 뭐를 키울 것인가? 그러면은 답은 원론적으로는 간단해요. 자꾸 해보도록 해야 되는데, 해보도록 해야 되는데, 우리 교육 시스템이 그 기본적으로 이걸 해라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부과하고 따라오게 하는 방식이었던 것, 그런 이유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실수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그 부정적인 관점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 실수에 대한 부정적인 관점이 커지면은 뭐가 생기냐면 완벽주의가 생깁니다. 완벽주의가 생겨요. 이 완벽주의는 정신병리 현상이라고 볼 정도로 많은 정신질환들에서 완벽주의가 공통 요소로 있어요. 네. 그러니까 특히나, 특히나 학교의 학습 과정이라는 거는 실수를 많이 해보도록 만드는 것이 오히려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데, 입시 위주의 교육이라는 것은 실수가 아니라 그냥 틀린 거잖아요. 이 문제의 정답을 못 맞춰서 틀렸다고. 실수의 여지를 안 두는 거예요, 아예. 이게 실수가 아니라 실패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실패하고 실수는 완전히 다르죠. 그럼 이게 어떤 사람한테 필요하냐, 어떤 학생들에게 필요하냐 하는 것도 단박 유추가 되죠. 우선 굉장히 착실하게 하라는 대로 잘하는데, 근데 약간만 환경이나 이게 주제가 바뀌면은 금방 이렇게 눈치를 보고 어려워하는 친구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착실한데 말하자면 융통성 없어 보이는 친구들. 학습에 대해서 그렇고, 학습뿐 아니라 사실은 안에 사회, 다른 검사에서 재지만 적응 문제 같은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창의력이 필요한, 답이 없는 그런 문제들을 문제로 구성하고, 문제를 구성하면 이제 해결 방식의 대안들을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이런 게 안, 안 되는 학생들. 그러면 언뜻 봤을 때 참 열심히 잘 따라오고 그러긴 하는데 자기가 알아서 뭐 하는 거는 힘들어하는 그런 친구들. 성적이 좋은 친구들 중에도 이 자기주도 학습은 굉장히 떨어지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학교의 학과 성적은 좀 떨어지는데도 예를 들면 다른 과외 활동이나 이런 데서 리더 역할을 한다거나 그런 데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한다거나 이런 친구들은 오히려 자기주도성이 좀 높은 친구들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자녀들이나 학생들을 어, 보면은 잘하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위태위태 불안불안 또는 너무 막힌 느낌, 융통성 없는 느낌, 이런 본인이 그렇게 느끼든 주변에서 관찰할 때 그렇든 이런 친구들은 뭐 한번 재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자기주도 학습 검사의 목적이나 또는 검사의 특징 그리고 구성 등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것은 학생 스스로가 주도적으로 자신의 학습에 대해서 목표를 세우고 또 그런 목표 달성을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또 그런 수립한 계획에 따라서 꾸준히 열심히 실행해 나가고 이런 실행 과정을, 과정에서 자신이 그 제대로 목표에 접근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도 모니터링하고 필요하면은 계획도 수정하고, 이런 방식으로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전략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실행을 점검하고 수정하고 하는 이런 그 아주 그, 어, 어, 고급 수준의 그 지적 능력, 인지 능력을 필요로 하는 이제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그 자기주도 학습 능력은 사실 그 타고난 기질이나 성격과 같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육이라든가 훈련 또는 연습을 통해서 향상시키는 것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어, 학년이 증가함에 따라서 그 학생이 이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어느 정도 빠르게 또는 느리게, 어, 향상되고 있는가 하는 것도 사실은 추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검사가 기존에 있는 자기주도 학습 검사와, 어, 크게 다른 점이 있다면은 대개 다른 검사들은 자기결정 이론이라는 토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본 검사는 그 자기결정 이론 외에도 효능감 이론과 메타인지 컨셉, 메타인지라는 개념을 접목해서 자기학습, 자기주도 학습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그 수준뿐 아니라 그런 그 수준과 관련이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인 학습 효능감과 메타인지까지를 점수로 진단해내고 있다 하는 것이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하위를 살펴보면은 학습 계획은 그야말로 남의 도움을 조금 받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스스로 그 자신이 예, 자기 학습의 어떤 목표 같은 것들을 수립하고 자신에게 맞는다고 생각되는 계획과 전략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학습 실행 요인은 실제로 그렇게 세운 계획에 따라서 자발적이고 끈기 있게 학습을 실행해 나가는 것, 즉 구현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학습에 대한 평가는 이런 실행의 결과에 대한 또 그 실행 과정에서 자신이 썼던 그 습관이라든가 방법 이런 것들을 스스로 평가하고 거기에 맞추어서 앞으로 새로운 학습을 위한 계획이나 목표를 수정하는 능력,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자기주도적 학습 효능감은 학습하는 사람이, 즉 학생이 타인의 조력이 없이 내가 스스로 해나갈 수 있어 하는 스스로에 대한 주관적인 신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신념이 떨어지면 동기가 잘 안 생겨서, 어, 실행이 잘 안 된다 하는 것이 널리 알려져 있는 효능감에 관한 사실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학습 메타인지인데요. 메타인지는 학습자가 자신의 능력이라든지 또 계획이라든지 목표라든지 실행 과정이라든지 또는 평가라든지 이런 전체 자신의 인지 과정 전체를 모니터링하면서 이것을 평가하고 알아차리고 하는 그런 능력을 뜻합니다. 어, 메타인지라는 개념이 처음에 이제 인지심리학자들에 의해서 그 소개가 될 때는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가에 대한 앎, 즉 자신의 지식이 자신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그것에 대한 앎이라는 의미로 쓰였었는데, 이 개념이 점차 확장이 되면서 자신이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지적 과정 전체에 대한 어, 모니터링 능력, 그 즉 전체를 자각하고 그것을 지금 상태를 목표 상태와 비교하고 그래서 갭이 생기거나 수정 필요가 있으면 수정하고 하는 이런 전반적인 일종의 그 기획 관리 능력이라고 할까요? 자기 멘탈을 기획하고 관리하는 능력, 이런 의미로 포괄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 이 검사에서 재고 있는 학습 메타인지는 이런 메타인지 능력 중에서 학습과 관련된 부분을 측정하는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자기주도 학습 검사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검사 자체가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어느 정도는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계획과 실행, 평가라는 측면에서 재고 있어서 그 수준을 측정하는 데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계획과 실행 평가를 더 효율적으로 하는 것에 필요한 그런 그 효능감과 메타인지를 재고 있어서 왜 이 수준이 이렇게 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도 제공할 수 있고, 향후 이 더 능력을 높이기 위한 그런 그 어, 효능감과 메타인지, 어, 그런 능력을 개발하기 위한 그런 용도로도, 어, 말하자면 진단용으로 쓸 수도 있겠다, 어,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학생들은 특히 스스로 자기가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고, 실행하고 또 목표 달성하고 실행 정도를 평가하는 방식을 한 번씩 해보면서 그걸 습관화하도록 하는데 이 검사 점수가 디딤돌로 쓰일 수 있을 겁니다. 부모님의 경우도 비슷하게 아이의 학습 문제를 이해를 하고 아이가 어떤 측면에서 조금 떨어지는지, 예를 들면 목표를 잘 못 정하는 건지, 실행 계획이 자신하고 안 맞는 허황한 것을 짜고 있는지, 또 실행을 하면서 어떤 효능감이나 꾸준함 같은 같은 것들이 떨어져서 그러는 것은 아니지, 이런 방식으로 파악함으로써 어떻게 이걸 주도적인 것을 지지해주고 도움을 줄 것인가를 고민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자신의 판단이나 결정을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아이에게 요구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발성이 가장 중요한 요소니까요. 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생의 자기주도적 학습 수준과 이에 필요한 자질 정보들을 통해서 자기주도 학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또 자기주도 학습은 이런 방식으로 할 수 있다 하는 다양한 교육 방법도 구성할 수 있고, 특히 학생들에게 스스로 이렇게 그 목표를 세우고 실행 계획을 짜보도록 하고 그런 것들을 함께 모니터링하면서 집단 형태로 점검해주고 이런 방식의 어떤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키우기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구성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검사 실시와 결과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검사의 대상은 중고등학생 전학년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검사의 문항은 중학생용이나 고등학생용이나 아흔세 문항으로 도, 동일합니다. 그러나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어서 대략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유-, 유의할 사항은 없고요. 옳고 그르거나 맞거나 틀리거나 하는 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수검자들은 잘 읽고 자신의 생각이나 또는 태도 이런 것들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자기주도학습검사 결과지 전체를 그 보고 계십니다. 하나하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결과 유효성인데요. 이 결과 유효성은, 어, 수검자가 이 검사에 응답하는 방식에서 솔직하고 정확하게 응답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응률이라든가 일관성 지수, 연속 동일 반응 같은 세 가지 지표를 통해서 이 검사를 해석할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는 반응률, 일관성 지수, 연속 동일 반응 모두 기준을 넘어서고 있어서 종합적으로 해석을 해도 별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 전체 프로파일을 보는 방식인데요. 이 막대 그래프에는 두 가지 지표가 나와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학습 계획에서 사십사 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T라는 점수로 원점수를 변하는 것입니다. 이 T 점수는 오십 점이 평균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 점보다 작은 점수다 그러면은 조금 못 미친다 이렇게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오십 점을 넘어가면은 자기 또래들에 비해서 이 분야가 조금 더 낮다, 점수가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검사들에서는 거의 보기가 어려운 스텐이라는 등급을 괄호 안에 표시를 했는데요. 이 스텐이라는 등급은 어, 우리 수능 등급 같은 것처럼 일 등급에서부터 십 등급까지로 다시 정리를 한 것입니다. 여러 가지 통계적인 이유 때문에 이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텐 점수는 점수가 낮을수록 나쁘다, 낮다, 점수가 낮다, 어, 그리고 점수가 클수록 아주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학생의 경우 학습 계획이라는 것이 스텐 점수가 사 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학생은 사 등급에 해당한다. 그런데 이 사 등급이라는 것이 평균보다 조금 낮은 등급이다. 수준이 좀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별하게 이 에이아이 꿈지가 제시하는, 어, 수검자의 학습의 강약점 활용이라고 하는 것들을 정리해 놨는데요. 읽어보고 참고를 하시면은, 어, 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종합 의견에서 이 다섯 가지 하위 요인들의 점수들을 통합해서 하나의 의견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읽어보시고, 어, 학생 또 학부모 선생님들이, 어, 활용하시면 될 텐데 활용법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의 요인들에 대해서 이 학생의 점수를 그 원 형태로 해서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학습 계획. 그래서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T 점수로는 오십 점 아래고 또 스탠 점수로는 사 점으로서 조금 낮은 수준이다 하는 것을 표기를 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학습 실행 요인, 그리고 학습 평가 요인, 그리고 효능감 요인과 학습 메타인지까지 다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교사분들을 위해서 그 학급의 학생들 전체의 그 점수를 개인별로 쭉 해서 정리를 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특별히 점수가 각 요인별로 낮은 학생들을 선별을 해서 상담 또는 지도가 필요한 학생을 지적해서 적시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아마 교사가 활용하기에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T점수 해석 기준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개인용 워크시트를, 어, 볼 수 있는데요. 어, 이 워크시트를 이용해서 개개 학생들이 그 자기의 그 학습, 자기주도 학습에 관한 여러 측면들을 스스로 평가하고 또 다른 학생들과 나눠볼 수도 있고 또 개선 계획 같은 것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급에서 집단 상담이나 집단 훈련용으로 선생님께서 주도해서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